차 보약 먹는 시간. 이제 한 4년 지나니까, 만 4년 지나니까 배터리가 다 나갔나 봐요. 그러니까 며칠 전에 한번 보험 부르고 오늘 또 오늘 부르면 보험 마지막이래요. 내가 차 보험을 왜 불렀는지 아세요? <laughs> 도랑에 빠지고 카버튼 데 빠지고 또 열쇠 차에 놔두고 문 닫아 걸어보고 그래 보험 한 번 남았다, 한 번 남았다 해갖고요. 내일 4월달에 보험 들어야 되는데 이제 보험 아껴야 돼. 그래갖고 이거는 또 이웃 아저씨가 트랙터로 해갖고 아까 시동을 걸어줘갖고 이까지 겨우 왔어요. 근데 이 사장님이 얼굴 절대 나오면 안 된대요. 장가 못 간대요. 그래갖고 얼굴 안 나오고 배터리만 갈고 있어요.
저 장가 갔어요.
갔대요. 응. 그러면 또 이제 사모님한테 혼나나 보다. 이게 진짜 오늘 차 아가야 미안하다. 내가 하도 너를 두들겨 깨면서 다녀갖고 차 바꾼다 하다가 혼나고 됐다. 이제 이러면 마음 좀 편해. 그래도 선생님 저녁에 저거 뭐야 그 뭐야 블랙박스랑 이거 다 빼요? 안 빼놔도 돼요?
네, 안 빼셔도 돼요.
나 이때까지는 그냥 그런 거 몰랐어. 뭐 그냥 놔둬 버렸는데.
주차 중에 블랙박스를 안 쓰시는 게 배터리 수명에는 조금 도움 돼요.
아, 고맙습니다.